안녕하세요, 채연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막 스케줄 끝나고 집에 왔는데요. 너무 찝찝해서 빨리 씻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요 당근 클렌징밤? 당근 클렌징밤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에이프릴 스킨에서 블랙헤드 폼 클렌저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써봤는데 클렌저가 너무 신기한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꼭 한번 소개해야지 하고 있었거든요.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짜잔! 분홍분홍한 게 너무너무 예쁘죠? 바로 에이프릴스킨 TXA 딥 클렌저입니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정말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에요. 이 친구는 99% 고순도 TXA와 나이아신 아마이드 조합으로 만든 블랙헤드 클렌저인데요. 제가 피부가 좀 하얀 편이긴 하지만 하얀 피부를 좀 유지를 하려면 블랙헤드나 흔적 관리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이 폼 클렌저가 딱 블랙헤드랑 피지 각질을 깔끔하게 클렌징하면서 또 쓰면 쓸수록 피부가 뽀얘지는 폼 클렌저라 요즘 계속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일단 제가 신기하다고 했던 점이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짠! 이채연의 매직쇼. <laughs> 완전 슬라임처럼 쫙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야, 이런 폼 클렌저 보신 적 없으시죠? 진짜 처음에 쓰고 대박 신기했는데 이 쫀득한 제형이 모공 깊숙이 박혀있는 그런 블랙헤드랑 피지 그리고 각질까지 한 번에 쫙 흡착해주고, 그리고 심지어 얼굴에 바른 선크림이랑 메이크업 베이스까지 폼 클렌저 하나로 말끔하게 또 클렌징 해줘요. 모공 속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비워주니까 세안하면 할수록 뽀얘지는 느낌? 그럼 바로 클렌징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폼 클렌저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거 보이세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상해! <laughs> 근데 진짜 재밌어요. 극수영. <laughs> 근데 이렇게 쫀득한 제형이지만 이게 물과 닿으면은 또 되게 크리미한 거품으로 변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풍성하고 정말 쫀쫀한 거품이 엄청 부드러워요. 제가 이렇게 한쪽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물만 묻혀서. 그러니까 클렌징을 하고 나서도 정말 속당김 없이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은 나머지도 물로 한번 헹궈보겠습니다.
클렌징하고 나니까 이렇게 코나 턱이 진짜 맨들맨들해졌어요. 에이프릴스킨 TXA 딥 클렌저는 뽀얘지는 게 제 눈으로 보여져서 요즘 씻고 나면 화사해 보이는 느낌? 메이크업 했을 때보다 뭔가 광채 여신이라고 좀 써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네, 자막으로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이게 또 각질 제거까지 같이 되니까 진짜 피부결이 너무 매끈하고 세안 직후에도 얼굴이 굉장히 촉촉하고 그리고 당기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클렌징을 끝내고 나면 바로 다음 스킨케어도 잡티 흔적 미백 라인인 TXA 토닝샷 앰플과 그리고 밀키 토너로 해줄게요. 앰플과 토너도 강력한 토닝 성분이 고농축으로 들어있어서 요즘 하얀 피부 관리법은 오늘 보여드린 이 순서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먼저 토닝샷 앰플은 일명 바르는 미백 디바이스라고 해서 이렇게 한 샷씩 이렇게 한 샷씩 콕콕콕 올려 쓰는 spicule 앰플이에요. 그리고 앰플을 펴 바른 후에 꾹꾹 이렇게 누르듯이 흡수시키면서 잡티 흔적에 약간 직접 꽂아 누르는 그런 원리거든요. 이 앰플 하나로 트러블, 잡티 흔적까지 싹 케어해줘요. 그리고 토닝샷 앰플이 skin boosting 효과가 있어서 앰플 사용 후에 또 밀키 토너를 발라주면 더 뽀얀 광채 피부가 되거든요. 짜잔. 진짜 색깔 딸기우유 같아. 어머. 이 밀키 토너는 물 토너와 다르게 앰플급의 보습감을 가진 고농축 미백 토너로 잡티 흔적을 녹여서 진짜 피부 속부터 하얘져요. 충분히 흡수시키고 나면요, 유리알 피부 완성! 얼굴에 광 도는 거 보이세요? 번쩍번쩍. 안 그래도 감동란인데 지금 광감동란 됐어요. 감동란이 아니라 광동란. <laughs> 이렇게 클렌징부터 앰플, 토너까지 TXA 라인 제품들만 있으면 잡티 흔적 관리는 물론 그리고 홈 케어만으로도 제대로 된 미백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에게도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모두 뽀얀 피부를 위해서.